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준영 원장입니다. 이것만 바르면 기미를 없앤다는 마법의 화장품을 찾아 헤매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기미를 없애는 화장품에 대한 진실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미를 없애기 위해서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멜라닌 합성 효소 억제. 피부색을 결정하는 요소 중 가장 중요한 게 멜라닌인데요. 피부 전체의 멜라닌 색소의 양을 줄여서 피부가 환해지고 기미를 개선하는 방법으로 비타민C와 멜라논 크림으로 잘 알려진 하이드로퀴논이 여기에 속합니다. 두 번째, 멜라닌 색소 전달 차단. 만들어진 멜라닌 색소가 각질세포로 전달되는 걸 막아서 전체적인 색소를 밝아지게 하는 원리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대표적입니다. 세 번째, 항산화제로 피부 손상을 줄여 멜라닌 색소 합성을 억제하는 방법. 햇빛이나 외부 자극을 받았을 때 항산화 물질이 피부를 빨리 회복시켜서 멜라닌 색소 합성을 막는 방법으로 비타민C, 글루타치온, 시스테아민, 이데베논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피부 각질세포의 turnover 촉진. 피부 기저층 각질세포가 멜라닌 세포에 접촉하는 기간을 줄여 전체적인 멜라닌의 양을 줄인다는 효과로 비타민 A 제제인 레티놀, 스티바로 잘 알려진 트리티노인 등과 아하, 바하 등 피부를 벗겨내는 각종 필링 제제가 여기에 속합니다. 위에 나온 성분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이드로퀴논. 멜라논 크림이 기미에 좋다던데 피부과에 처방 받으러 왔어요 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하이드로퀴논이 함유된 멜라논 크림은 기미에 사용할 때 매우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이드로퀴논은 화장품 원료가 아니라 의약품 성분인 것은 화장품으로 사용할 수 없는 심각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인데요. 하이드로퀴논은 멜라닌 색소의 분해와 동시에 멜라닌 세포 독성을 가지고 있어 미백 효과가 있지만 너무 강하게 사용하면 백반증, 접촉성 피부염, 홍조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기미가 아니라 외인성 갈색증이라는 기미와는 다른 색소가 발생하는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이드로퀴논 성분은 흡수를 높이기 위해 트레티노인이라는 피부를 벗겨내는 성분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하이드로퀴논은 자극 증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자극 증상을 감추기 위해 스테로이드제가 함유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멜라논 크림이 바로 하이드로퀴논, 트레티노인, 스테로이드 세 가지 복합 제품입니다. 하이드로퀴논과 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은 색소를 없애고 피부를 벗겨내는 성분으로 자극 증상이 강하기 때문에 얼굴이 붉어지고 따갑고 혈관이 늘어나는 등의 부작용이 흔하게 생깁니다. 이러한 자극 증상을 가라앉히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또 스테로이드 연고 부작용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죠. 실제로 스테로이드 연고를 장기간 얼굴에 바르게 되면 피부가 약해지거나 혈관이 확장되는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기미 피부는 피부 손상이 있는 부위에 햇빛으로부터 자극을 받는 걸 우리 몸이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라는 보호막을 만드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기미를 없애기 위해서는 약해진 피부 장벽을 먼저 복구시키는 게 중요한데, 하이드로퀴논과 트레티노인을 사용하게 되면 색소는 일시적으로 없앨 수 있을지라도 피부 장벽의 약화를 개선시킬 수 없으며 오히려 피부가 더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를 때는 일시적으로 좋아지더라도 결국 기미가 다시 재발하게 되고, 아니면 피부가 민감해지거나 기미가 더 진해지는 부작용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하이드로퀴논 제제를 사용하는 것은 기미에 일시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겠으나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멜라논 크림은 1년 이상 장기간 사용하면 안 되며, 사용하면서 따갑거나 피부가 민감해지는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중단하셔야 합니다. 기미는 피부를 민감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 색소를 없애려다가 민감하게 만들면 기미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C입니다. 다른 말로 L-ascorbic acid라고도 하며 멜라닌 색성 tyrosinase라는 멜라닌 합성 효소를 억제하여 색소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는 강한 항산화 물질이기도 하여 외부 손상으로부터 피부가 손상되었을 때 빠르게 복구시켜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멜라닌 자체의 톤을 밝아주게 해주는데요. 멜라닌 색소의 색을 진한 갈색에서 연한 갈색으로 바꿔주면 멜라닌 색이 밝아지기 후 얼굴 전체 피부의 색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미백 화장품의 성분표를 보게 되면 비타민C라는 글자를 찾을 수가 없는데요. 비타민C 대신 성분명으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빛이나 공기에 산화되기가 쉬운 불안정한 성분이라서 공기나 햇빛에 노출이 되면 쉽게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성분과 결합하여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활성화 형태의 L-ascorbic acid이지만 안정성 문제로 화장품에서는 다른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비타민C를 사용한 화장품에는 대신 ascorbic, ascorbyl이라는 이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용성과 지용성 비타민C가 있으며, 수용성 비타민C로는 sodium ascorbyl phosphate, magnesium ascorbyl phosphate, ascorbyl glucoside 등이 있으며, 지용성 비타민C에는 ascorbyl palmitate, tetraisopalmito ascorbic acid 등이 있으며, 이렇게 성분 중 중간에 ascorbic, ascorbyl이 들어간 화장품 성분은 비타민C가 함유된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피부과에서 미백 관리를 할 때 사용하는 미백 앰플의 주성분이 바로 비타민C입니다. 그중 가장 활성도가 높은 L-ascorbic acid이며 성분이 햇빛에 약하고 공기에 쉽게 산화되기 때문에 개봉 후 빨리 사용하지 않으면 미백 효과가 떨어지고 pH가 낮거나 피부에 전류를 통하는 방식으로 사용해야 피부 안으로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피부과에서 이온토포레시스나 이온자임 기기와 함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화장품 아니라 영양제로도 많이 드시죠. 미백 효과에 더불어 피부뿐 아니라 전신적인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미가 있는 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께 경구 비타민C 복용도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미백에서 빠지지 않는 성분 니코틴아마이드, 비타민 B3라고도 불립니다. 미백 효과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에너지를 활성화, 세포의 에너지를 활성화되는 성분이며 자외선으로 피부가 손상받았을 때 피부 장벽을 회복시킴과 함께 염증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앞에서 본 하이드로퀴논과 비타민C는 타이로신이 타이로시네이즈에 의해 멜라닌 색소로 만들어지는 과정 중 중요한 타이로시네이즈라는 효소를 억제해서 멜라닌 만들어지는 양을 줄이는 방식이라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세포에서 만들어진 멜라닌이 각질 세포로 전달되는 걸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각질 세포로 멜라닌이 전달되는 걸 차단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각질 세포가 가지고 있는 멜라닌의 양이 전체적으로 줄어들게 되니까 전체적인 색소가 밝아지고 기미가 없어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 또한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여러 가지 부가 효과가 있는데요. 피부가 손상을 회복하려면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많이 만들어내야 하는데, 이 에너지를 만들어낼 때 가장 중요한 효소 중 하나가 NAD, 니코틴아마이드 아데닌 디뉴클레오타이드라 하는 효소입니다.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어낼 때 니코틴아마이드, 즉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미가 있는 부위에 자극을 받았을 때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있으면 피부 손상을 빠르게 재생시킬 수 있습니다. 거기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장기간 사용했을 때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피부막을 형성하는 세라마이드의 합성을 증가시켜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아신아마이드는 각질세포의 멜라닌 전달을 차단하는 미백 효과에 햇빛이나 외부 자극으로부터 손상을 받았을 때 피부 손상을 빠르게 회복하여 멜라닌 색소 발생을 억제하는 항염, 피부 장벽 강화까지 있기 때문에 기미가 있는 분들은 꼭 빼먹지 않고 사용해야 할 화장품 성분입니다. 빛이나 공기에 산화되기 쉬운 다른 항산화 미백 제품과 다르게 빛, 공기에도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낮과 밤 상관없이 바를 수 있으며, 가끔 눈 주위를 바르면 눈시림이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눈 주위는 피해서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기미 있는 분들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피부가 어두워서 피부를 밝게 해주고 싶으신 분, 여드름이나 다치고 나서 색소 침착이 생긴 분들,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싶은 분들 모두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네 번째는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 시스테아민, 이데베논입니다. 약해진 피부에 햇빛이나 외부 자극을 받았을 때 항산화 물질이 있으면 손상을 빠르게 회복시켜 기미색소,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반복적인 햇빛 노출이나 피부 노화도 막아 주름 개선에도 효과적인 게 항산화제입니다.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은 몸속 간에서 많이 만들어지는 효소 중 하나로 주사제로 많이 사용하며 백옥주사로 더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먹는 거나 바르는 화장품으로도 만들어져 있으며 산화되어 어두워진 멜라닌 색소를 밝아지게 만들어주는 효과, 피부톤이 맑아지고 기미를 밝아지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화장품 성분으로는 사용이 제한적이며 주사제나 경구 복용이 효과가 좋습니다. 시스테아민은 세포 내 항산화 성분 중에는 황이 들어가서 산화, 환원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내 글루타치온의 성분을 증가시켜줍니다. 안정성이 떨어지는 글루타치온의 단점을 개선한 성분이고요. 이데베논은 하이드록시 데실 유비퀴논이라고도 하며 비타민C보다 4배 더 강력한 항산화제로 지용성으로 피부의 지질막을 통과하여 분자량이 낮아 피부에도 쉽게 침투가 가능하며 항산화 효과로 피부 기미 개선뿐만 아니라 건조함 개선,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원래 주름을 개선시켜주는 성분으로 레티놀, 레티날, retinoic acid, 요즘 스티바라는 피부과 연고의 성분으로도 유명하고요. 피부과에서 많이 하는 물광필, 미백 필링이나 화장품에 포함된 아하, 바하 성분도 비타민 A와 효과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A 성분은 피부를 벗겨내는 성분으로 피부를 벗겨내게 되면 피부 각질세포의 turnover가 빨라지면서 정체된 멜라닌을 빠르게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각질세포가 기저막에서부터 멜라닌 세포로 멜라닌을 받아서 색소가 올라오는데 각질세포가 멜라닌 세포와 접촉하여 멜라닌을 받는 기간을 줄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색소와 기미가 좋아지는 원리입니다. 일반적으로 각질세포가 기저막 제일 아래에서 각질로 변하여 떨어져 나갈 때까지 30일이 걸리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피부를 벗겨내는 성분을 바르게 되어 피부 전체의 turnover가 15일로 빨라지게 된다면 그 전에는 30일 동안 멜라닌 세포가 만들어진 멜라닌 색소가 전체 피부에 존재했다면 피부 turnover가 빨라지면 15일 동안 멜라닌 세포가 만들어진 멜라닌이 전체 피부에 존재하게 되어 전체적인 멜라닌 색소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들어 기미가 밝아지고 피부가 밝아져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30일에 걸쳐서 피부가 재생되던 게 15일 만에 피부가 재생된다고 하면 각질세포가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각질세포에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천연 보습인자와 피지막을 만드는 기능이 있는데요. 각질세포가 충분히 자라지 못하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게 되고 피부가 붉어지고 가렵고 따가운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진 상태가 지속이 되어 멜라닌 세포의 활성이 더 활발해질 경우 멜라닌이 오히려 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러면 기미를 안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A 제제는 사용을 주의해야 하며 절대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소량씩만 발라야 합니다.
어디까지나 피부 턴오버를 빠르게 만들어 기미를 일시적으로 연하게 보이는 거지 기미 자체를 치료하는 건 아니라는 건 꼭 아셔야 하고요. 지금까지 미백에 도움이 되는 화장품과 영양제 성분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미는 만성적인 피부 장벽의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미 치료를 위해서는 세안 자극이라든지 햇빛, 기타 외부 자극을 최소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그 다음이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보습, 마지막이 피부를 밝아지게 하는 미백, 항산화 제품이라는 거 명심하세요. 기미를 없애는 세안법과 집에서 기미를 없애는 방법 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